서울 강남의 명상수행도량 참불선원을 이끌고 있는 각산 스님이 BBS 불교방송 특강을 통해 명상수행 지도에 나섭니다. 각산 스님의 BBS 티비 특강은 깨달음의 열여섯 단계란 주제로 오는 시월 십일부터 내년 일월 구일까지 매주 화요일 서울 마포 BBS 불교방송 삼 층 대법당에서 진행됩니다. 각산 스님은 이번 특강에서 위빠사나 핵심 명상법을 담은 안반수의경에 기반한 명상 강의를 펼치고 명상 입문과 수행 체험, 체계적 호흡 명상, 초기 불교와 간화선 통합 명상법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각산 스님은 해인사 보광스님을 은사로 출가한 이후 십여 년간 한국 고승과 미얀마, 태국, 스리랑카, 중국 등의 스승들에게 가르침을 받아 수행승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스님은 지난 이천십삼 년 참불선원을 개원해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명상 수행 열풍을 불러일으켰고 지난해 아잔브람 스님 등 세계적인 명상 스승 등을 초청해 세계 명상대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아장가나 스님.